지방흡입 이후에 관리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냥 지방흡입을 하고 식이요법 하면서 운동만 하면 되느냐? 원칙적으로는 맞습니다. 근데 식이요법 하기가 그렇게 만만치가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 야채 위주로 식단을 바꾸면 힘이 없고 영양분의 불균형이 초래되면 심지어는 머리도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힘들어해요. 근데 그걸 서서히 이제 식단이나 이런 부분들도 맞춰갈 필요가 있고, 어쨌거나 지방흡입술을 하고 수술 이후에 식단 등 술후 관리를 하지 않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현상, 일종의 요요 현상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특히 이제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운동, 젊을 때는 근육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운동하기 굉장히 좋은데 또 나이 40, 50 넘어가면서 근력이 약해지면 운동도 힘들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몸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꼭 운동요법, 연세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등산이나 몸에 부하가 가는 운동보다는 유산소 운동 쭉 하시면은 수술, 시술, 식이요법과 같이 어우러져 하면 오랫동안 건강하고 아름다운 몸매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과연 지방흡입만 하면 누구든지 다 몸매가 날씬하고 좋아지느냐? 그건 아니시겠죠? 흔히 골격이 너무 큰 사람들은 지방을 흡입을 아무리 많이 했다 하더라도 그 골격 자체는 그대로 유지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본인들이 생각하셔가지고 특정 부위에 지방이 조금 이렇게 축적되어 있다 이러면 제일 좋으시고, 그리고 특히 남자분들은 지방의 축적이 피하보다는 내장 지방이 참 많아요. 외식을 한다든지 술, 담배, 특히 술을 이렇게 많이 하시니까 칼로리 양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이게 이제 내장 지방이 되어서 이 부분들이 끊임없는 염증으로 작용합니다. 비만하신 분들이 하나의 어떤 논란이 있겠지만은 내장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잔병 치레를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몸 안에 꾸준한 이런 염증 반응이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라도 절주도 하시고 식이도 관리하시고 또 시간이 되시면 운동도 하시기를 적극적으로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는 자료 사진 한번 보면서 수술, 시술에 따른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결과를 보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 한번 보시면 좌측과 우측의 지방의 형태가 다릅니다. 좌측은 우리 기름의 비중이 작으니 뜹니다. 뽑아낸 지방을 사진으로 비교한 거죠. 그리고 아래쪽에는 지방이 뭔가 밀가루 풀어놓은 듯이 이렇게 엉켜있는 느낌이고, 오른쪽은 보면 지방세포가 이렇게 잘 빠져나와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기름이 많이 떠 있다든지 이렇지는 않습니다. 이 차이는 뭐냐, 좌측은 고주파로 이미 먼저 이러한 지방을, 우측에 있는 지방을 이렇게 녹여냅니다. 밀가루가 엉킨 듯한, 소위 지방이 잘 녹았다는 뜻이겠죠. 그죠? 말해서 실질은 조금 남아있고 기름은 위에 떠 있는 이런 형태.
그래서 왜 그럼 이렇게 고주파나 레이저를 이용해서 지방 흡입을 하느냐, 서로 장단점이 있겠죠. 피부가 많이 얇거나 약하거나 처져 있으면 이 피부가 처지지 않게끔 열을 이용해서 우리가 피부를 타이트닝 시켜야 되겠죠. 거기에 반해서 우측은 우리 진동 방식으로 지방을 뽑아냈죠. 지방세포 자체가 이렇게 잘 빠져나옵니다. 효과적으로 지방세포를 많이 빼내기 위해서도 쓰는 방법인데, 결과는 피부가 약한 분은 고주파 열분해 지방용해술을 활용하면 돼요. 지방이 순수하게 많으면 진동 방식, 이런 형태로 지방 흡입을 하면 됩니다. 이 사진 한번 보시면 흔히 옆구리, 허벅지 이런 쪽이 아주 날씬해지셨습니다. 날짜를 제가 한번 보면, 자, 지금 3월 30일, 5월 2일, 그러니까 한 달 한 4일 만에 굉장히 날씬해졌죠. 여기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복부도 그렇고 허벅지도 많이 개선되고 불필요한 지방이 없어졌다는 느낌이 확 들죠. 뒷모습 보면 더 확실하네요. 뒷구리, 옆구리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 잘록해지면서 힙 옆 라인 쪽으로 이렇게 지방이 축적되어서 청바지 입으면 튀어나와서 보기 싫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그냥 쉽게 다 해결이 됐습니다. 한 달 4일 만에. 근데 까딱 잘못 지방을 흡입하면 피부 자체가 쭉 처지는데 이런 부분들이 뭐 별 무리 없이 이렇게 잘 해결이 됐어요. 이제 이분은 어떤 방법을 했느냐, 고주파 열분해 지방용해, 열을 이용해서 안에 있는 지방을 잘 녹여냅니다. 왜 그러냐? 약간 젊으신 분이고 해서 격막 자체가 아주 단단해요. 그러면 흡입기가 들어가도 지방세포 쉽게 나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때는 미리 열을 이용해서 지방을 녹여내고 흡인기로 빨아내버리면 아주 빠른 시간 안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분은 14개월이 되었습니다. 1년 반 다 돼가죠. 1년 넘었죠. 사이에 허벅지 디자인을 이렇게 했죠. 특별하게 많은 부위 앞에까지도 깔끔하게 다 줄이고 싶은데 인대라는 격막이나 이런 부분은 잘못 함부로 했다가는 여러 가지 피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건 전문가의 의견을 들으시면 되고, 뭐 옆에 봤을 땐 튼튼한 허벅지지만 좀 더 갸름하게 함으로써 조금 여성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뒤에서 보시면 종아리 이제 근육의 일부 지방 흡입까지 해서 보시면 상당히 실제로 좀 가늘어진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좀 전에 봤던 그런 케이스와 흡사하게 매층이 축적되어 있는 이 부분들을 되게 싫어하세요. 그러면서 라인이 매끈하게 내려오면 대부분의 환자들이 좋아하시죠. 1년 조금 넘은 시간이지만 관리도 잘 하셨고 날씬해지면서 힙 라인이나 이런 때도 영향이 없으면서 타이트닝 됐다. 이제 이런 부분은, 그럼 과연 이분은 뭘로 수술을 하셨냐라고 보면 이 당시는 고주파로 격막이 있는 부위는 지방을 한번 녹여내고 그리고 나서 진동 방식으로 지방을 함께 제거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 다음은 팔뚝이죠.
시각적으로는 줄어든 느낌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이게 대개는 아래쪽에 처진 지방을 많이 제거를 하는데, 그러다 보면 더 처져 보이기도 하는데 그렇게 처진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이 이유는 이분도 마찬가지, 이제 이런 경우에 이 열을 이용해서 이 격막을 위쪽으로 타이트닝 시켜버리는 그런 수술 기법을 활용하면 훨씬 더 부작용이 적으면서 좋은 결과를 나타내는 이런 수술법을 활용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 팔뚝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고주파를 이용한 열을 이용한 열분해 지방 용해를 하면서 타이트닝을 시킵니다. 그리고 대용량 지방 흡입, 보시다시피 허벅지가 아주 탄탄합니다. 뭐 불과 한 두 달 정도 지나고도 바로 조그만한 흉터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희미하게 되겠죠. 이제 남자분이십니다. 튀어나온 지방이 많이 좋아졌죠. 근데 남자분들은 여성분들만큼 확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이제 이분 같은 경우 지방이 워낙 많은데 내장 지방이 있으니까 이 내장 지방을 해결해야 되는데 튀어나온 부분이 어느 정도 좋아지면서 타이트닝은 됐죠. 근데 내장 지방을 조금 더 관리하신다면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그냥 지방 흡입, 옆구리도 줄이고 윗배, 아랫배에 있는 지방을 흡입을 해서, 이게 뒷구리 보시면 이 살이 접히는 이런 것조차도 깔끔하게 해결은 됐는데, 그러면 이 구멍을 어디로 해야 되느냐? 대개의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은 brassiere line이라 그러죠. 그 라인에 평행하게 턱장부에 구멍을 조그맣게 넣어서 여기서부터 흡입관을 집어넣어서 지방을 쭉 빼내는 그런 경우입니다. 이제 이런 경우도 특히 뒷구리를 하려면 대부분 어느 정도 열을 이용해서 타이트닝을 시키고, 내지는 고주파든 레이저든 지방을 일부 지방세포를 파괴한 다음에 흡입하는 게 제일 효과적입니다. 이상 간단하면 간단하지만 이런 결과를 이렇게 보셨는데, 지방 흡입 수술은 생각보다 굉장히 수요가 많고, 그래서 또 수술적으로 시술적으로도 그렇게 어려운 시술 수술이 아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시장에 뛰어들어 계시는데, 실은 안전 문제가 제일 많이 대두됩니다. 지방흡입을 하면서 생기는 어떤 안전 문제에 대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방흡입하는 과정에서 과연 전신마취를 하느냐 수면마취를 하느냐. 많은 분들이 수면마취 하죠. 빨리 회복하고 싶고 전신마취에 따른 부작용도 부담스러우니까. 그런데 제가 몇 번 강조드렸지만 수면마취 너무나 위험하죠. 환자분들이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움직이기도 하면 의료진이 불안해하니까 의료진도 계속 수면마취제, 향정신성 의약품을 계속 쓰다 보니까 환자가 결국은 호흡 중추가 마비된다든지 아니면 호흡이 억제된다든지 이런 형태로 발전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가끔 매스컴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나오죠. 수면마취했다가 사고 사망이 되었다. 대표적인 경우가 최근에 있었던 홍콩의 뭐 무슨 무슨 여 하면서 이제 의료관광으로 여기 오셨다가 큰 변을 당하셨죠. 이게 가장 큰 수면마취의 단점입니다. 그럼 마취과 선생님이 계신다고 무조건 그걸 해결할 수 있느냐? 꼭 그것도 아니죠. 급하면 마취과 선생님 부르시는 병원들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의료진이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면마취에 대해서 과용한다든지 또 환자분들도 수면마취하고 그냥 다 끝나면 모든 게 다 해결되었다. 요거는 좀 곤란하죠. 수술 중간에 이러한 마취 문제가 대두되고 있고요. 두 번째, 우리 수술 이후에 바로 직후에 생길 수 있는 실혈이라든지 출혈이라든지 아니면 마취약제에 의한 2차적인 의식소실, 이렇게 되면 진짜 큰일 납니다. 그래서 시술, 수술 이후에는 충분히 우리가 수액을 맞고 완전히 회복한 다음에 귀가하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게다가 집에 가서도 조금만 이상하면 병원이나 의료진하고 계속 소통을 해야 되고, 좀 급할 때는 근처 응급실에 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구비가 되어야 되고요. 세 번째, 결론적으로 지방흡입으로 또 다른 어떤 체형교정의 시술로 좋은 결과를 얻으시려면 환자분들의 협조는 사실 필수적입니다.